안녕하세요. 무용가 최신아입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반갑고요. 오늘은 최신아 무용연구소에서 어떤 교육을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은 100세 시대잖아요. 사람이 나이 들어가면서 계속 아파서 시름시름 앓고 힘들게 사는 것보다도요, 뭐나 젊게 살려고 하잖아요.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나이 드신 분들까지 누구나가 다 저희 최신아 무용연구소에 오면은요, 우선 체형 교정, 그리고 거북목. 제일 힘든 게 거북목이잖아요. 그리고 체형 교정이 바로 돼야 거북목도 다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노화. 우리가 40대 중반 시대에 들어가면서 뼈들이 다 노화하면서 다 이렇게 구부러집니다. 이런 걸 펴주는 게 체형 교정, 노화 방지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노화 방지, 그리고 다이어트. 당연히 다이어트가 첫 번째죠. 그렇지요? 예, 다이어트는 여자나 남자나 참 좋은 곳이에요. 너무나도 살이 쪄도 힘들잖아요. 어떤 분들은 약을 먹고 다이어트 하는데 최신아 무용연구소는 약 NO! 네. 그리고 뭐 야채만 먹고 NO! 저는 이런 걸 다 해결해 줍니다. 예, 그리고 장단. 무용을 하려면 장단을 알아야, 박자를 알아야 춤을 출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장단은 기본입니다. 그리고 작품, 무용 기본. 어때요? 여러분들 귀가 솔깃하지요? 저희 지금 최신아 무용연구소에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배우고 있습니다. 네, 거북목이 됐던 분들, 거북목이 교정이 돼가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살이 쪄서 막 이만큼 됐던 분이 석 달 만에 다 뺐어요. 약이 필요 없어요. 저희는 무조건 저희가 배워주는 연습 훈련에 따라서 그게 빠지는 겁니다. 헬스장 가서 못 뺐던 것도 저한테 옵니다. 왜? 헬스장 가면은 딴 데로 살이 찝니다. 여러분들, 여성들은 미가 나와야죠. 남성들 같은 경우도 나이가 들면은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는 거잖아요. 다 뼈가 구부러지면 혈액순환이 안 되잖아요. 세포들이 자기 갈 길을 못 가요. 다 지방이 쌓여가지고. 그리고 보면은 여성들 같은 경우는 라인이 안 나오잖아요. 여성이나 남성이나. 저희는 이는 턱선 라인이 나오게끔 무조건 만들고요. 그리고 옆으로 돌아보면요, 뼈가 네, 이렇게 목이 한 번에 딱 교정이 될 수 있게끔 만듭니다. 이렇게 된 분들 오면은 바로 교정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생활에서도 즐거움이 오고 내가 일을 하면서도 힘들지를 않아요. 그 일에 대한 또 성취감이 커지고 최신아 무용연구소와 함께하면요, 일에서도 성과를 볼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체형교정과 노화방지, 피부, 거북목, 춤도 배우고 일석이조이죠. 그렇지요? 여러분, 이렇게 배우는 것이 최신아 무용연구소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데 대해서 많이 고민이 되신 분들 전화번호 02-2635-5689로 딸랑딸랑 전화주세요. 네, 그럼 오늘 최신아 TV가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